백혈병은 우리 몸의 혈액을 만드는 공장, 골수에서 생기는 암입니다. 정상적으로는 골수에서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균형 있게 만들어지는데 백혈병이 생기면 특정 백혈구가 미성숙한 상태로 폭발적으로 증식합니다. 즉, 정상세포가 설 자리를 빼앗기는 것이죠. 백혈병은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 축으로 나뉩니다. 1. 진행 속도. 급성, 갑자기 발생해 빠르게 진행. 치료 없이는 수개월 내 위험. 만성, 비교적 서서히 진행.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을 수도 있음. 2. 세포 종류. 림프구성, 림프구 계열이 암세포로 변한 경우. 골수성, 과립구 적혈구, 혈소판 계열에서 발생. 이를 합치면 흔히 들어보신 네 가지 주요 분류가 됩니다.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ALL, 급성 골수성 백혈병 AML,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CLL, 만성 골수성 백혈병 CML. 정확한 원인은 아직 100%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DNA 손상이나 염색체 이상이 중요한 원인으로 꼽힙니다. 위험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방사선, 벤젠 같은 화학물질 노출, 항암제, 면역억제제 장기간 사용, 다운증후군 같은 선천적 염색체 이상, 가족력, 즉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이 함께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혈액세포의 균형이 깨지면서 증상이 나타납니다. 적혈구 부족은 빈혈, 피로감, 창백, 호흡곤란. 백혈구 기능 저하는 감염 증가, 열이 자주 나고 작은 감기도 오래감. 혈소판 부족은 출혈 경향, 쉽게 멍이 들고 코피 잇몸 출혈, 여성의 경우 과다생리. 이 외에도 림프절 비대, 뼈 통증, 체중 감소, 밤에 식은땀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몸이 이유 없이 점점 지치고 잘 낫지 않고 자꾸 피가 난다가 대표적 신호입니다. 백혈병은 혈액검사와 골수검사로 확진합니다. 혈액검사, 백혈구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낮음. 골수검사, 미성숙 백혈구 즉 모세포, 블래스트가 비정상적으로 많으면 진단. 또한 염색체 검사, 분자유전학 검사를 통해 세부 아형을 분류해 치료 전략을 세웁니다. 백혈병 치료는 유형에 따라 달라집니다. 1. 항암 화학요법 chemotherapy, 미성숙 백혈구를 억제하는 기본 치료. 급성 백혈병의 핵심. 2.
표적 치료제 targeted therapy. CML에서는 티로신 키나아제 억제제, 예시로 이마티닙이 혁명을 일으킴. 3. 방사선 치료, 특정 부위 침범 시 보조적으로 사용. 4. 조혈모세포 이식 골수 이식, 근본적 치료 방법 중 하나. 건강한 조혈모세포를 주입해 정상 혈액 생성을 회복. 5. 면역 치료, 최근에는 CAR-T 세포 치료 등 환자 자신의 면역세포를 개조해 암세포를 공격하게 하는 방법도 개발 중. 급성 백혈병은 빠르게 진행되므로 조기 발견과 적극적 치료가 중요. 만성 백혈병은 표적 치료제 덕분에 장기간 관리하며 생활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음. 나이, 전신 건강 상태, 유전적 이상 여부가 예후를 크게 좌우합니다. 치료 중에는 면역력이 떨어지므로 감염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손 씻기, 마스크 착용, 외부 감염원 차단, 균형 잡힌 식사, 무리하지 않는 운동, 정기적 혈액 검사로 상태 확인. 백혈병은 과거엔 치료가 거의 불가능한 병이었지만 지금은 완치도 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특히 CML 환자는 표적 치료제 하나로 정상인과 비슷한 삶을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만화나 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유도 눈에 보이지 않는 내부 전쟁이라는 극적인 설정 때문이죠. 백혈병은 혈액 공장의 기계가 고장나서 불량품, 즉 미성숙 백혈구가 쏟아져 나오는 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섭게 들리지만 현대의학은 이 병과 맞서 싸우기 위해 수많은 무기를 개발했고 많은 환자들이 실제로 건강을 되찾고 있습니다.